자, 이번 시간에는 어, 울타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울타리를 어, 만들어서 앞 시간에 만들었던 지형에다가 어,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어, 울타리를 만드는데 음, 그냥 박스로 만들어도 되겠지만은 조금 어, 홈이 파여져 있거나 굴곡이 있는 그런 울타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세팅은 그냥 박스에서 어, 최소한의 어, 세그먼트는 좀 있어야지 우리가 어, 홈이 파여져 있거나 그런 부분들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일단 어, 세그먼트를 자, 조금 추가하겠습니다. 세 개, 네 개, 네. 그 다음에 자, 높이 방향에서도 하나. 자, 요런 정도의 세그먼트를 일단 추가하고 모델링을 시작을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vertex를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이 면이 굴곡이 생기겠죠. 자, 전체 선택하고 자, smoothing group은 clear all 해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홈이 파여야 되는데 너무 넓게 파여져 있죠. 그래서 이 공간을 좀 줄여 보겠습니다. 자, 여기만 줄이면은 여기가 넓어져서 안 되죠. 그래서 여기도 줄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줄이는데 위쪽은 조금 넓게 두고 아래쪽은 더 좁게 줄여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야지 여기에 홈이 파인 것처럼 보이겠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이렇게 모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아래쪽은 전체가 이렇게 파여 있는 듯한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하나를 자, 복사해서 요걸 더 짧게 주고 여긴 좀 넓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그 다음에 두 개를 연결하는 아, 지금 실린더를 들어와야 되죠. 음, radius는 조금 줄이고 그 다음에 높이 그대로 두고 세그먼트는 이렇게 네 개만 두겠습니다. 사이드 세그먼트는 좀 줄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개 정도로 두고, 자, 여기에는 노이즈를 한번 줘볼게요. 프랙탈 체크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조금은 더 어, 변화가 있는 그런 모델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Edit Poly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모두 다 없애버리겠습니다. 하나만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지우고 컨트롤 백스페이스하고 가운데만 자, 이 시드 값을 조절하면은 어, 모양이 바뀌죠. 좀 그렇게 한 다음에 Collapse, 이런 식으로. 이건 뒤집어 줄까요? 자, 요런 set들을 어, 몇 개 똑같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set가 몇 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옆으로 홈이 하나 있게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지금 면이 고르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굴곡진 어, segment가 생겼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자, top view로 정렬을 어, 해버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View Align이라고 있죠. Top view에서 보이는 view로 정렬한다 이 말입니다. 그럼 평평하게 바뀌었죠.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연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좀 파버릴게요. 자, 됐고요. 이쪽도 이것도 좀 길게 내리겠습니다. 그래서 홈이 길게 나와 있는 것처럼. 아, 옆에 지금 이게 있네요. 그러면은 짧게 하고 위치를 귀퉁이로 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괜찮은 것 같고요. 어, 하나만 더 만들겠습니다. 위쪽으로 홈을 옮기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래쪽에도 홈을 하나 만들게요. 아, 요 그러면은 만들려면 지금 세그먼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요거는 수정을 좀 할게요. 지금 조금 너무 넓게 잡혔네요. 면이 조금 꼬여버려 가지고 다시 좀 내리고, 자, 이쪽에는 그냥 두겠습니다. 여기만 들어간 걸로 만들죠.
자, 요렇게 하면은 어, 조금 이렇게 형태가 다른 어, 그런 울타리가 세 개 정도 만들어 줬고요. 됐습니다. 울타리 요 앞에 그 약간 못 같은 그런 느낌이 나게 만들어 볼게요. 자, 됐습니다.
이거는 그냥 단색으로 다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요 나사 박은 것도 같은 컬러로 다 통일시켜 버리겠습니다. 그래서 attach 일단 다 하는 걸로 됐습니다. 요거 울타리 하나 만들어 줬고요. 요것도 자, 이렇게 하나 만들고요. 자, 이렇게 일단 에이 일, 이, 삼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 자, 지형을 여기 일단 불러왔습니다. 자, 크기가 너무 크니까 좀 줄이겠습니다.
자, 이미 회전을 시켰기 때문에 로컬로 돌려야 되죠. 돌리려면은 지금 Z축으로 각도가 있어서 어, 지웠고요. 그 다음에 어, 랜덤은 지우고 스케일은 아, 우리가 모델링을 하고 어, 이 스케일이 원래 스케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실은 안 했는데 어, reset XForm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현재 스케일이 어, 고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선택하고 reset XForm하고, 아, 여기 있네요. reset XForm하고 reset select, 그 다음에 이렇게 collapse 해주는 게 깔끔합니다. 그럼 요 사이즈가 백 퍼센트가 됩니다.
지금 오십 퍼센트로 했네요. 백 퍼센트로. 그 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음? 다시 하나 더 만들어서 위치 한번 이동해 볼게요. 나무 바닥 선택하고 자, 위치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위치값을 배치를 하면 됩니다. 자, 직접 이렇게 울타리를 심어도 되고, 그 다음에 어, 오브젝트 페인트를 활용해 가지고 울타리를 심어도 어, 상관없겠습니다. 자, 로컬로 다 되어 있으니까 로컬로 축을 좀 당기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울타리가 들어가면 조금 더 동화적인 느낌이 나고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어, 자, 요렇게 해서 음, 전체 어, 십오 강, 아, 십사 강까지 했고요. 십오 강에서는 어, 기말 과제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